요즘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하죠. 이 사람에게 백신이 필요하듯이 동물들에게도 백신 접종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동물 백신 이 한 길만을 바라본 기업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어떤 곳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최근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는 가축 질병은 단순히 먹거리의 문제를 넘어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인식되고 있는 상황. 이에 다양한 가축 질병을 예방하기 위한 동물 백신 개발이 전 세계적으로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데, 국내 동물 백신 분야의 선두주자로 최고의 품질과 기술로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 글로벌 바이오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우리나라 동물 백신 연구의 선두기업이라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회사 소개 부탁드릴게요.
당사는 1968년 12월 개인 기업으로 설립해서 1994년 10월 법인으로 전환하였고 2003년 10월 코스닥에 상장하였습니다. 설립 이후 현재에 이르기까지 동물 백신 한 분야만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관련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동물 백신 전문 기업입니다.
동물 건강과 인류 행복의 꿈을 추구한다. 지난 46년간 쌓아온 동물 백신에 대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 제조 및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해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에 다양한 동물 백신을 공급하고 있는 이 기업.
국내 동물약품 시장은 다국적 기업 4곳하고 당사를 포함한 국내 기업 5곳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동물 백신 시장 자체는 큰 시장은 아니지만 기술력과 자금력이 충족되면 안정적인 매출과 수익을 올릴 수 있고 약 수조 원 내지 수십조 원 규모의 해외 시장을 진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시장 진출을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양돈, 양계, 축우 등 가축용 백신을 중심으로 개, 고양이 등의 반려동물 백신까지 동물의 질병을 예방하는 각종 백신을 제조, 판매하고 있는 이 기업은 새로운 질병들이 지속적으로 출현함에 따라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백신들을 출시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첫째, 서코델타라는 양돈 백신이 있습니다. 이 백신은 세계 최초로 돼지 서코바이러스 2형, 돼지 유행성 폐렴, 돼지 글래서씨병을 동시에 예방할 수 있도록 생산된 백신으로 2013년 기준으로 약 85만 두의 돼지에 접종을 한 백신입니다. 둘째, DHPPL이라는 반려견 종합 백신인데 해마다 100만 마리 이상의 강아지에게 접종되고 있는 반려동물 백신의 스테디셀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 번 접종으로 디스템퍼, 전염성 감염, 파보, 파라인플루엔자 등 개의 6가지 주요 병원체를 예방하는 백신인데 반려동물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권장하고 싶은 반려동물 종합 백신입니다.
이러한 동물 백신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양돈 백신은 사육 환경과 질병의 복잡 다변화로 인해 고품질의 새로운 백신에 대한 요구가 증가되고 있는데, 이에 프리미엄 양돈 백신 시리즈의 개발을 통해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
특히 X 시리즈는 더 안전하게, 더 편리하게, 더 효과적으로라는 양돈 농가의 바람을 실현시킨 제품군으로 양돈장의 소모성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뿐만 아니라 접종 횟수를 경감시켜 축산농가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번 X 시리즈의 출시로 국내 동물 백신 시장의 약 70%를 점유하고 있는 다국적 기업을 견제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국내 동물용 백신의 이미지 개선 효과와 함께 우리 연구소의 매출 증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국적 기업이 주류를 이루던 동물 백신 시장에서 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우수한 전문 인력과 최첨단 생산 시설에 대한 과감한 투자, 그리고 글로벌 기준의 품질 관리 시스템이라 할 수 있는데,
고도의 청정도가 요구되는 제조 및 품질관리 시설은 유럽 GMP 기준에 준하는 생물학적 제재 시설을 충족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세계 시장에서 다국적 기업들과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및 세균의 배양에서 벌크 제조에서부터 포장 및 보관에 이르는 전 공정에 걸쳐 대량 생산과 재고 관리가 가능한 생산 라인을 구축하였고, 연구개발 분야에서는 11명의 석박사로 구성된 부설연구소를 통해서 정부 출연연구소, 국내외 대학교, 민간 기업 등과 연계된 연구 인프라를 활용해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신속하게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재 태국 및 베트남 등 동남아 시장을 중심으로 세계 시장의 제품 수출을 확대하여 글로벌 바이오 리더로 도약하고 있는 이 기업의 향후 계획을 들어본다.
동물 백신 산업은 첨단 기술과 대규모 시설 자금이 필요한 산업입니다. 회사는 기술과 시설 모두 안정적인 단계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경쟁자인 다국적 기업의 다소 열세에 있는 마케팅 역량을 강화하여 2020년 글로벌 top 10 동물 백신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